제가 한국에 와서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분주하고 한번 나오면은 굉장히 일들이 많고 예기치 않게 지난 주간에는 가장 큰 일이 이제 광주에서 이박 삼일간 강연회 겸 뭐 수련회 겸 그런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람들의 분위기나 모든 것들이 좀 남달라 보여요. 활기찬 부분이 있지만 주로 그 활기참이라고 하는 게 어떤 비판적인 활기참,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도 주로 정치를 비판하고 여전히 정치는 어수선해요. 예상했던 대로 극우적인 생각을 가진 기독교인들, 참 안타까워요. 왜 기독교인들이 극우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까? 또 젊은 사람들이. 그런가 하면 또 진보적인 기독교인이라 그래도 서로가 같은 기독교 안에서 서로 갈등들을 하고 어떤 그런 어떤 비판적인 갈등들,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비판하는데 양쪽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다 자기가 옳아요. 좀 안타깝다. 이거를 self-righteous라 그럽니다. 스스로 옳게 여긴다. 이게 병이에요, 병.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사회 안에서 저스티스, 정의로운 일을 내가 한다, 내가 올바른 일을 한다, 또는 내가 입 바른 소리를 한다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남다른 정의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비판도 할 수 있겠고 서로 좀 더 나은 것을 위해서 비판이라고 하는 건 중요하지만 사람이 비판을 하기 시작하다가 보면 인간은 감정적 동물이잖아요. 그 감정을 넘어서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 비판이 비판이 아니라 정죄로 가기 시작합니다. 정죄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비판이라고 하는 말은 criticize, 이게 비판적으로 생각한다, 이성적으로 생각한다, 합리적으로 생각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여러분 비판이라고 하는 건 나쁜 건 아니죠. 합리적인 생각이니까. 어, 합리적으로 볼 때 저거는 저렇게 해서는 안 되지 하는 생각을 갖지만 이것이 감정을 이기지 못해서 넘어서 버리게 되면 그때는 정죄가 돼요. 일방적으로 무조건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니까 그렇게 카테고리를 정해서 일방적으로 정죄를 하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좋은 점도 있지만 또 뭐 부족한 점도 있고 서로 골고루를 봐주지 못하고 맹목적이 돼버린다 이 말이에요. 사람이 이렇게 맹목적이 되게 되면 self-righteous, 스스로 자기만 옳다고 여기는 그 덫에 걸려버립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헤어나오지 못해요.
제가 강연을 하면서 많은 목사님들에게 또 같은 성도님들에게 강조했던 이야기가 cupiditas예요. 제가 설교 시간에마다 이제 cupiditas란 말을 많이 썼습니다만은, 사람은 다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기 욕망과 욕구를 충족시키는 게 삶이죠. 그건 뭐 사회적인 삶이고 사람이 욕망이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 사랑받고 싶은 욕구도 있고 돈을 많이 갖고 싶은 욕구도 있고, 그 욕구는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적절하게 충족이 돼서 합리적으로 그것이 운영이 될 때 좋은 사회, 건강한 사회, 가정에서도 나의 욕구와 욕망이 적절하게 사람들에게 합리적으로 이루어질 때 공공선이 되는 거죠. 나에게도 좋지만 상대방에게도 좋다. 근데 이게 넘어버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나의 욕구만 최고야. 왜 내 생각을 받아주지 않느냐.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죠. 종교개혁을 하는데 여러분, 개혁을 하려면 비판할 수밖에 없잖아요. 루터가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너만 옳으냐. 루터가 고민을 해요. 아니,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 새 언약의 복음을 지금 발견을 했는데 중세 카톨릭의 그 오랫동안에 그 내려왔던 그 전통이 지금 다 엑스표를 해버리고 복음으로 전환을 하는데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거, 그 전까지는 믿음으로 구원받지 못하죠. 루터 이전까지는 믿음으로 구원받지 못합니다. 행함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뭘 해야 돼요. 해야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근데 루터가 보니까 우리가 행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행하잖아요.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거, 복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먼저 행하신 게 뭔가, 그거 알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구원을 위해서 뭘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자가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 십자가에서의 죄사함이잖아요. 이 끊임없는 죄사함을 통해서 나는 새로워집니다. 뭐 여러분, 사람에게는 연약함도 있는 거고 자기 약점도 있는 거고 허물도 있고 완벽한 사람이 없죠. 특별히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삶을 완벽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정신 나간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오늘 예배 시간에 설교하다가 죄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별로 인상들이 안 좋아요. 죄 이야기를 듣고 싶은 게 아니에요. 아, 또 왜 죄 이야기를 하느냐. 죄는 존재론적인 거다. 스스로 구부러져 있다. Cupiditas라고 하는 이 라틴 말은 어거스틴이 한 말입니다. 그리고 루터가 어거스틴을 통해서 종교개혁을 하게 돼요. 물론 여러분, 어거스틴은 한 사백 년도 최고 라틴 계통의 로마 시대 최고의 신학자고 지금까지도 중요한 분입니다만은 그 당시에 바울을 발견하신 분이에요. 바울, 어거스틴. 그리고 천오백칠십 년, 한 천 년이 지난 다음에, 천 년이 지난 다음에 루터가 다시 어거스틴을 통해서 바울을 재발견합니다. 재미있죠? 그러다가 또 신학적으로 천팔백 년도, 천구백 년도에 들어오면서 칼바르트가 나오면서 또 바울을 재발견해요. <laughs> 로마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종교개혁의 역사라고 하는 건 사도 바울에 대한 재발견이에요. 아니, 그거 뭐 무슨 재발견할 게 있습니까? 다 뻔한 이야기인데 <laughs> 우리는 바울을 다 알 것 같은데 바울 다 몰라요. 그 쫓아갈 수 없죠. 우리가 바울을 넘어가려면 여러분들 삼층층 갔다 와야 돼요. 그 유명한 분, 그 제 선생님입니다마는 아주 유명한 책을 하나 썼는데 독일 말로는 Eia wären wir da라고 하는 제목의 책입니다. Eia, 아, wären wir da, 거기에 조그만 좀 더 가까울 수 있다면. 여러분, 이 천사들의 찬송소리예요. 십육 세기 독일의 유명한 신비주의자들이 불렀던 찬송입니다. 뭐냐 하면 바울은 삼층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메카베라 신비주의 최고의 고봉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삼층천에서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음성을 들었다. 근데 천사들은 거기에 못 들어요. 그 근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아, 우리도 저 제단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저 지금 신비한 음성을 들었으면, 이게 십육 세기 때부터 유명하게 내려오던 신비주의자들의 찬송이에요. Eia wären wir da. Only if I wish there. 아, 내가 저기에 좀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신비의 음성을 들었으면, 이런 찬송인데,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에 보면 바울이 그러잖아요. 하늘의 천사도 우리들의 사역을 부러워한다. 여-, 여러분 놀랐죠? 내가 하는 사역, 새 언약의 사역을 하늘의 천사도 부러워한다. 이, 이 영적인 차원을 말해요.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진리의 음성에 다가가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새롭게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 그래서 우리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 설교 시간에 제가 여러 차례 반복했잖아요. 행하고 듣는다. 행하고 듣는다. 이 행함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품성, 하나님의 성품을 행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성품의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성품은 뭐예요? 용서하는 거죠. 우리가 용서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에 참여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간다. 여러분, 이게 종교개혁의 골자입니다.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 이런 내용이에요.
뭘 믿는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넘치는 긍휼함 있잖아요. 우리가 너무나 넘쳐서 이 만달란트 받은 그런 축복을 우리가 감당을 못합니다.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긍휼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부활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을 통해서 내가 행하고 살아간다. 이거를 여러분 끊임없이 잊지 말고 가지고 살아가는 게 신앙입니다. 구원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칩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구원은 뭔가? 많은 분들이 제가 설교를 했더니 아이 목사님 구원은 뭐 다 천당 티켓을 다 가지고 있는데 뭐 그렇게 구원을 <laughs> 이야기하십니까? 구원이 굉장히 쉬운 거예요. 한국은. 근데 저는 구원이 어려워요. 너무 깊고 너무 심오하고 너무 은혜스럽고 구원이 너무 소중하고. 근데 여러분 구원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베데스다 연못에서 구원이 뭐냐? 치유하는 거예요. 치유하는 거. 구원이라고 하는 말의 원래 원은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셨다. 내가 영적으로 병들고 내가 부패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치유하셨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 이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천당 티켓이 아니라 내 존재가 새로워지는 겁니다. 구원은 내 존재가 새로워지는 거다. 새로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cupiditas란 말 썼잖아요. cupiditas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내 존재가 안에서 스스로 구부러져 있어요. 내 욕망 때문에. 내 욕망 추구 때문에. 자기 중심주의 때문에 구부러져 있는데 사람이 구부러지기 시작하게 되면 삐뚤어져 버리죠. 하나님 앞에는 늘 구부러져 있고 삐뚤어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스스로 나를 의롭게 여기죠. self-righteous예요. 내가 하는 건 다 옳아. 마귀가 나타났습니다. 루터에게. 루터야, 너만 옳으냐? 남들도 옳으지. 너만 옳으냐? 너 왜 쓸데없는 거 가지고. 그러니까 루터의 고민은 종교개혁을 하면서 비판은 해야 되는데 정죄는 하지 말자. 이게 어렵죠. 비판은 하지만 그 비판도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비판하지만 정죄는 하지 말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종교개혁을 성공으로 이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건 중요합니다. 공공선을 위해서, 합리적인 것을 위해서. 그러나 이것이 정죄로 가기 시작하면 self-righteous가 된다. 나만 의로운 사람이 돼. 루터가 고민했던 겁니다. 마귀가 나타나서 너만 옳으냐. 그래서 여러분 루터 가장 사랑했던 성경 본문이 시편 칠십삼 편이잖아요. 주님, 나는 주님 앞에서 한 마리 짐승에 불과합니다. 그 말씀 붙들고 종교개혁을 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한 마리 짐승밖에 안 되는 어리석은 존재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옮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너에게는 그 말씀이 쓸 수도 있고 아픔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복음이다.
이거 라틴 말로 Viva Vox Evangelii, 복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을 듣는 거다. 또 이건 비판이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을 듣잖아요. 지금 제 설교 시간 속에서 Viva Vox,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뭐다? 복음이다. 왜? 구원은 들음에서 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구원이라고 하는 건 치유하는 거다. 물론 육신적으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육신적으로 연약한 분도 계실 수 있지만 이 치유는 영적인 것도 있고 육신적인 것도 있고 구부러져 있었던 내 탐욕의 존재에서부터 이렇게 바른 존재로 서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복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 구원이에요. 꼭 내가 죽어서 부활하고 이전에 내 삶의 현재 속에서 나타나는 구원을 여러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보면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분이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다. 그가 상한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은 것은 그 징계로 말미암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 메시아가 채찍에 맞음으로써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여러분, 이게 십자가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떠나서는 내가 이 십자가 앞에서 항상 죽음을, 영적인 죽음을 경험하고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 때문에 찔림을 얻었고 이것이 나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한 이유는 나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은 이유, 그가 징계를 받기 때문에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리고 있고 메시아가 채찍에 맞음으로써 우리는 나음을 입은 존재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스스로 옳다고 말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만 기억하고 그거 붙들고 살아가는 게 여러분 믿음이고 구원이고 내 존재의 새로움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느헤미야 삼 장에 보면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때 이 예루살렘 양문 끝에 베데스다 연못이 있었죠. 이 양문입니다. 양문. 그 오늘 느헤미야 삼 장에 보면 새롭게 개축했던 그쪽의 이 양문에 중요한 것은 여기서 느헤미야는 예배를 회복시킵니다. 바벨론에 끌려가서 예배 제대로 못 드렸어요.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돌아오면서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했던 게 예배예요. 종교개혁은 예배갱신입니다. 그 당시 수많은 다시 말하면 미신적인 예배들, 주술적인 예배들이 판을 쳤어요. 지갑을 잃어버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교회 찾아와서 신부님 앞에 지갑 찾는 예배 드려주세요. 여러분, 이게 예배입니까? 루터 시대에 온갖 마술과 기복과 이런 걸로 예배가 완전히 꽉 차 있어서 그 예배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안식을 우리가 만나고 치유를 경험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만나는 그거 자체가 다 봉쇄가 돼버린 거예요.
예배를 회복하는 겁니다. 양문을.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여전히 오늘 한국에 와서 봤을 때 이 예배가 막혀 있어요. 뭔가 시끄러운 소음에 드럼을 갖다 놓고 이, 이런 것들이 왜 이런 소음들을 갖다 놓고 나에게 치유로 복된 음성으로 들려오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음성을 다 이렇게 막아버리는가. 너무 안타까워요. 느헤미야는 양문을 개축함으로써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예배를 회복시켰다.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 회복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신령과 진정을 가지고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있나? 이런 겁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속, 내 육신에 선한 것이 없다. 내가 원하는데 내가 선을 행하지 못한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치 않는 바를 악을 행한다. 이게 너무나 리얼하지 않아요? 성경은 인간을 있는 그대로 봅니다. 믿음 생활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그대로 내놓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 숨길 겨를이 없죠. 아니, 이미 바울조차도, 아니 저 정도 고생하고 저 정도 다시 말하면 선교 사역을 하고 저 정도 가르쳤으면 어, 이제는 더 이상 죄 이야기 하지 말자. 나 사도 바울은 뭐 이렇게 할 텐데 이분은 죽을 때까지 끝까지 하는 게 내가 연약하다. 하나님 앞에. 내가 연약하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아는 사람들이 비로소 정말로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허물을 아는 사람들만이 진정한 나음을 입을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나는 선을 행하고 싶지만 늘 육신적으로 연약해서 원치 않은 악을 행합니다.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의 고백이에요. 내가 내 영이 가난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능력으로 내 삶을 회복시키고 치유하고 나음을 입게 하지 않고서는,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 구원을 내가 갖지 않고서는 나는 좋은 인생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십시오. 이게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하는 절규입니다. 여기서 출발하잖아요. 종교개혁이란 무엇인가? 바른 믿음을 가진 건 무엇인가? 난 하나님 앞에서 원치 않게 선을 행하길 원하지만 나는 참 곤고한 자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죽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치기 위해서 쳐서 나를 복종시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내 삶을 리드할 때 비로소 주님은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내 안에 사는 게 내가 아니라 주님입니다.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이 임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지배하고 여러분들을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가잖아요. 그래도 나는 넘어집니다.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항상 나를 돌아보고, 여러분 성령 세례라고 하는 건 무엇인가? 성령 세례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의 약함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에요. 이런 가운데 있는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는 self-righteous, 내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는 잘못된 생각들을 부패한 생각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쌓아놓은 것들을 내려놓게 합니다. 나를 회복시킬 때, 나를 새롭게 할 때, 나를 치유할 때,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많죠. 이 바벨탑의 교만들이 많잖아요. 어, 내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나 이만큼 지식도 있고 이만큼 다시 말하면 경험도 있고, 우리는 다 이 바벨의 교만을 쌓고 살아가요. 하나님 앞에서. 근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뒤집어 놓으세요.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한다. 성서가 말하는 교만, 우리가 교만의 자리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우리가 교만하는 이유는 모든 하나님의 약속과 방식을 자기 멋대로 행하는 게 교만이에요. 폼을 잡고 우측대고 그런 게 아니라, 교만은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자기 방식대로 제멋대로 해나갈 때 여러분 이것이 교만이 오잖아요. 아담과 하와의 교만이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이 저 선악과 먹지 마라 그러고 예 하고 끝나면 되는데 거기에 토를 달기 시작해요. 끝까지 토를 답니다. 교만이 나타나는 거죠. 바벨탑도 그런 거죠. 야, 우리가 탑을 높여가지고 우리가 이 정도 위대하니까 하나님과 맞서가지고 우리의 영광을 드러내자. 교만이죠. 자기 방식대로 흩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광주에서 강연을 하면서 어떤 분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목사님, 교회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요즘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과연 이 교회가 지속이 되겠는가? 어떻게 보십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긴 어떻게 봅니까? 저는 교회가 과연 지속 가능한가라고 하는 질문은 가장 잘못된 질문 같다. 나도 강연 제목으로 교회의 지속 가능성이라고 교회에서 강연 제목을 주어서 가지고 왔지만 사실 내심 굉장히 기분이 상했어요. 여러분, 교회가 지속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거 여러분 인간이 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에요. 교회가 지속 가능하냐 안 하냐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 교회 지속 가능해. 우리 열심히 모여가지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막 하면 지속 가능할 거야. 웃기는 소리예요. 인간은 교회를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물음을 던질 수 있는 존재가 못 돼요. 성경적으로 보면. 교회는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오시는 그 현장이잖아요. 성령이 임하는 그 현장이잖아요. 그 예배 속에서 회개가 일어나는 그 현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교회의 지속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교회를 심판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무섭게 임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건 모르고 교회가 지속 가능할까요? 이런 질문이 여러분 불가능한 겁니다. 항상 좋은 일에는 문제가 터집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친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러니까 바리새파들이 가만히 안 있죠. 아니 어떻게 안식일에 병을 고칠 수 있느냐? 아니 안식일에 당연히 병을 고칠 수 있죠. 안식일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안식해 들어오잖아요. 이거 하나님의 안식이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창조하고 하나님이 안식하셨다. 창조에 여러분들의 삶에 내 삶에 하나님이 안식으로 들어오셨다 이 말이에요. 나에게 임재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영으로 말씀으로 내 삶에 임재하니까 치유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 역사에 임재하셨어요. 성육신했다. 안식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의 삶에 안식을 했다. 그러니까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아픈 자들은 나아야 되고 사탄들은 물러가야 되고 오늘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안식을 주기 위해서 주신 가장 위대한 축복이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안식을 만납니다. 여러분, 이 안식이 얼마나 소중해요. 메누아, 최종적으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마지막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 그 얼마나 축복되고 복된 사람들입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자기 교만과 자기 중심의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종교개혁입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행하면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끊임없이 들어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다시 말하면 우리가 종교개혁 주간에 생각해야 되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바뀌지기 전까지는 아무런 역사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존재로 바뀌어진 다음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새로운 존재로 바뀌어진 다음에 역사를 해요. 하나님 역시 여러분들에게 나의 존재가 바뀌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역사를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그건 못 봅니다. 자기 중심에 가려져 있으니까 내가 항상 옳아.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이 백 번 옳은 거야. self-righteous 하죠. 종교개혁은 나의 self-righteous, 내가 옳다라고 하는 데서부터 바뀌어져서 God's righteous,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의롭게 여겨주셨다. 이 전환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시몬이 베드로로 거듭나기 전까지는 뭐 특별한 역사가 없잖아요. 나의 cupiditas에서 바뀌어져야 돼요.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건. 이게 구원이니까. 사도 바울 역시 사울에서 바울로 거듭나기까지, 물론 그 이름이라고 하는 개념이 좀 다르긴 하지만 존재가 바뀌어지는 체험들, 다메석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여러분들의 존재 속에서도 내 존재가 바뀌어지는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보면 고린도 후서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게 과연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너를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간다. 새로움이라고 하는 말, 이거 한 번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새로움이라고 하는 말에는 ongoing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끊임없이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 넌 새로운 피조물이야. 한 번 끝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새로운 분이시라고 하는 말은 어, 한 번 하나님이 새로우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 만날 때 어, 우리 하나님 새로운 하나님이 아니라 헌 하나님이네 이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만날 때 하나님 말씀 읽을 때 항상 새롭지 않은가요? 저는 항상 새롭습니다. 시편 읽을 때 항상 새로워요. 똑같은 말씀인데도 수백 번을 읽었는데도 항상 새로워요. 여러분, 이 새로움이에요. 너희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부활 안에 있으면 너는 항상 새로움이 나타난다. 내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새로움이 나에게 오듯이 너의 인생 속에서 너의 낡은 아담의 죄된 본성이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 새로운 변화죠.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들어서 사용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임받는 귀한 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창조와 새로운 생명을 끊임없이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부어주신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을 체험하면, 성령 세례를 받으면 전진하잖아요. 새롭게 되잖아요. 이런 새로움이, 이런 존재의 치유가 항상 여러분들의 인생에 같이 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이 종교개혁 주간에 항상 새로움으로 오시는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생명을 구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며 내 존재가 탐욕과 내 중심으로 구부려져 있는 인생 속에서 항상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시던 그 넘치는 신령함과 그 구원의 치유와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거듭나는 주님의 귀한 백성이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